2026년 새롭게 바뀌는 것들. 1. 실손의료비 개정. 현재 4세대 실비에서 5세대 실비가 조만간 출시가 될 예정입니다. 2. 최저임금 2025년 1030원이었던 최저임금이 2026년 1320원으로 290원 2.9%가 인상됩니다. 3. 보험료 인상. 국민연금 9.5%, 건강보험 7.19%, 장기요양 0.9448%로 인상됩니다. 4. 하수도 요금이 2026년 1월 1일 고지분부터 인상이 됩니다. 서울시 기준 가정용 하수도 요금은 톤당 500원에서 시작해 2026년에는 580원으로 올라갈 계획입니다. 아동수당 지급 연령이 만 8세 미만에서 만 9세 미만으로 확대됩니다. 6. 가임력 검사비 지원이 최대 3회로 확대됩니다. 7. 구하라법은 자녀를 키우지 않고 부양 의무를 저버린 부모가 상속받는 일을 막기 위한 법이며 2026년 1월 1일 시행됩니다. 8. 기준 중위소득이 상향되어 복지수급 범위가 확대될 전망입니다. 9. 건강보험료의 부과체계가 재산보다 소득 반영 비중을 늘리는 방향으로 개편됩니다. 10. 육아휴직 급여 상한액이 단계적으로 조정됩니다. 11. 전기차 전환 지원금이 신설 등 친환경 정책이 강화됩니다. 12. 인천행정구역 개편으로 제물포구, 영종구 신설이 추진됩니다. 13. 동계올림픽이 2026년 2월 6일 밀라노 코르티나에서 개최됩니다. 14. 피파 월드컵이 2026년 6월 11일 미국, 캐나다, 멕시코 공동 개최되어 시작됩니다. 15. 제9회 지방선거가 2026년 6월 3일 전국에서 실시됩니다. 16. 초중등교육법 개정으로 2026년 3월 1일부터 수업 중 스마트폰 사용이 원칙적으로 금지됩니다. 영상이 좋으셨다면 구독, 좋아요 좀 눌러주세요.